안녕하세요, 다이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에 페인트가 튀었을 때, 뭐 유리나 도장면이나 뭐 다른 데 페인트가 튀겠죠. 그런 걸 복구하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동차에 뭔가 튀었는데, 우리가 뭐 주차를 해놨는데 건물에서 작업한다거나 아니면 좀 멀리서 야매로 이렇게 도색을 하다가 페인트가 날려서 내 차에 튀는 경우가 있죠. 먼저 뭔가 묻었을 경우에는 그게 뭔지부터 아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뭐가 묻었느냐에 따라서 대처하는 방법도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페인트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페인트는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그 중에 우리가 어, 자동차, 뭐 저는 뭐 자동차 관련 채널이니까 자동차 관련해서 페인트를 아셔야 되는 부분은 음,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만 알면 자동차 관련돼서는 거의 다 안다고 보셔도 됩니다. 물론 더 종류는 많지만. 자, 첫 번째는 에나멜 페인트입니다. 에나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예전에 니스 같은 거 있죠. 약간 광이 나는, 약간 끈적끈적한 니스 같은 거에 분말 가루를 섞어서 색을 내는 그런 페인트예요. 에나멜 페인트를 가장 많이 쓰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접할 수 있는 건 매니큐어입니다. 우리 손톱에 이렇게 매니큐어 같은 거 바르죠. 그게 에나멜 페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모든 페인트에는 신너가 있습니다. 신너라는 건 우리가 뭐 신나라고 부르지만 thinner죠. 얇게 만드는 겁니다. 페인트를 우리가 그냥 바르면 굉장히 두껍게 발려요. 그래서 신너를 섞으면, 우리가 그 피자도 팬 피자가 있고 씬 피자가 있잖아요. 신너 원래 thinner죠. thinner. 뭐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한마디로 모든 페인트에는 그 페인트에 맞는 신너가 있어요. 그 페인트를 녹이는 거죠. 대표적으로 지금 에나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매니큐어를 녹이는 신너는 아세톤이죠. 아세톤은 에나멜 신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아세톤은 주로 어디에 쓰느냐? 어, 우리가 라이트 복원 있죠. 라이트 복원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라이트는 폴리카보네이트에 유브이 페인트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유브이 페인트가 시간이 지나서 황변이 생기고 하면 그걸 사포로 전부 갈아내죠. 그래서 한마디로 투명 플라스틱만 남기고 유브이를 갈아낸 다음에 투명 플라스틱은 신너에 녹습니다. 그래서 아세톤을 열을 줘서 훈증을 하면 아세톤이 기화가 되면서 앞으로 나가게 만들죠. 그걸 플라스틱에 닿게 하면 플라스틱 표면이 미세하게 녹아서 붙어요. 그래서 광택을 내는 방법이 훈증으로 라이트 복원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에나멜과 에나멜 신너, 아세톤, 이건 이해를 하셨죠? 자, 두 번째 페인트는 라카 페인트입니다. 우리 흔히 가장 보수 도장용으로도 많이 쓰고, 음, 우리 스크래치 났을 때 터치업 하는 페인트 있죠. 그거도 라카 계열의 페인트입니다. 라카 페인트 같은 경우에도 신너가 있어요. 에나멜을 녹이는 신너는 에나멜 신너, 라카를 녹이는 라카 신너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셔야 될 건 또 우레탄, 우레탄 계열의 페인트가 있어요. 우레탄 같은 경우에는 투케이로 많이 씁니다. 주제와 경화제가 있고요. 어, 우레탄이 음. 주로 자동차에 클리어로 쓰는 거는 요렇게 주제 경화제를 섞어서 뭔가 화학적인 반응으로 경화를 시키는 게 우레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레탄도 마찬가지 우레탄 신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유브이, 어, 유브이 페인트라고 있습니다. 유브이 페인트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헤드라이트의 표면에 어, 플라스틱, 그냥 투명 플라스틱을 보호하는 용으로 유브이 페인트를 쓰고요. 그리고 조금 다르긴 한데 같은 원리는 우리 앞유리에 돌빵이 생겼을 경우에 돌빵을 이제 땜빵을 하죠. 뭐 유브이 레진을 넣어서 뭐 필름을 붙여서 햇볕에 놔두면 자외선 때문에 그 페인트, 뭐 레진이나 페인트나 뭐 비슷한 거니까 그 레진이 경화가 되죠. 그래서 빛에 의한 특정 파장에 의해서 유브이 파장에 의해서 경화되는 게 유브이 페인트입니다. 그래서 헤드라이트 복원을 하는 샵들 중에 조금 고급 샵들, 어, 헤드라이트 복원하는 비용이 좀 많이 드는 샵들이 있어요. 제대로 복원하는 샵들은 황변이온 헤드라이트를 사포로 전부 다 갈아내고 그 다음에 유브이 페인트를 뿌립니다. 그 다음에 유브이 조사기라고 있어요. 그거를 빛을 딱 쬐주면 그 유브이 페인트가 굉장히 딱딱하게 굳습니다. 그런 방식이 유브이 페인트고요. 유브이 페인트는 그 유브이 파장에 따라서 경화되는 페인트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모든 페인트가 특정 파장에 경화되는 건 아니고 어, 그 파장에 맞는 그런 페인트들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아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거는 참고용으로 아셔도 되는데, 고무 계열의 페인트가 있어요. 루버 페인트인데, 루버 페인트 브랜드 중에 제일 유명한 거는 어, 플라스틱 딥이라고 해서 음, 도장면 이렇게 뿌려요. 페인트를. 페인트 뿌리면 걔가 굳으면 우리 랩핑지처럼 그렇게 뜯을 수 있는 고무 계열의 페인트입니다. 국내에도 예전에 한창 거의 한 십 년, 십오 년 전쯤에 유행을 잠깐 했었던 적이 있었죠. 아, 국내 브랜드는 뭐 엘라스틴이나 이지스킨 뭐 그런 브랜드로 나온 게 루버 페인트입니다. 그런 거는 뭐 휠이나 뭐 다른 부분에 간혹 쓰기도 했었죠. 어쨌든 페인트는 한 요 정도만 아시면 자동차 관련 페인트는 거의 다 이해를 하신 겁니다. 이 페인트들 간의 상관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일단 유브이나 고무 페인트는 제외를 하고요. 에나멜과 라카와 우레탄만 보자면, 우리 우리 흔히 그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없는다. 이제 어부바 없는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미리 결론만 말씀드리면 에나멜이 가장 약하고요. 약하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에나멜이 가장 약하고요. 그 다음에 라카, 그 다음에 우레탄입니다. 우레탄이 가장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바닥에 바닥에 우레탄이 깔린 상태에서 위쪽에 라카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라카 신나로 닦아도 상관이 없어요. 라카 신나는 우레탄을 녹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튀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우레탄에다가 어, 에나멜이 튀었다.
그러면 아세톤으로 닦으시면 돼요. 그럼 우레탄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있어요. 자동차가 있는데 이 차를 어, 길거리 야매 도색으로 해서 보수 도장으로 해서 일반 라카로 이렇게 재도색을 했다고 쳤을 때 다른 라카 페인트가 이물질로 묻었어요. 그 상태에서 어? 저번에 다이마스터가 그래 라카 묻은 거는 라카 신나로 지우면 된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라카 신나로 갖다 비벼야지 하면 도장이 원, 원 도장이죠. 원 도장이 뿌 이렇게 떠버리는 거죠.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닥에 있는 도장이 뭐냐, 그리고 묻은 도장이 뭐냐에 따라서 지우는 방법이 좀 달라지긴 합니다. 에나멜이 제일 약하고 라카, 우레탄이 제일 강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 가장 단순화시킨 설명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유리, 유리에 뭔가 이물질이 묻었을 때 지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 뭔가 튀었을 때는 라카 페인트가 튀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 라카 페인트 좀 뿌려서 실제로 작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 라카라고 적혀있죠. 이거는 요런 스프레이 페인트를 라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라카 페인트를 스프레이 형식으로 만든 겁니다. 뭐 우레탄 페인트도 뭐 투케이로 해서 스프레이 형식으로 나오는, 뭐 국내는 없는데 해외 브랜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들은 거의 다 라카 계열의 스프레이 페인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유리에 테스트 할 거니까 조금 밝은 걸로 이걸로 요거 갖고 테스트 해 볼게요. 자, 이렇게 라카 페인트를 뿌렸습니다. 자, 이렇게 유리에 라카 페인트를 임의로 뿌려봤는데 유리에 라카가 묻거나 다른 이물질이 묻었을 때는 굉장히 쉽습니다. 왜냐하면 유리라는 것 자체가 그 자체로 상당히 안정적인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뭐 어떤 케미칼에 얘가 손상이 되거나 어떤 물리적인 어, 마찰로 인해서 얘가 손상이 되는 경우는 물론 엄청나게 마찰을 좀 손상이 되겠지만 상대적으로 페인트에 비해서는 굉장히 단단한 결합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케미칼들도 엄청 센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플라스틱 통에 안 담죠. 유리병에 담습니다. 그 정도로 유리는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염산 같은 것도 유리에 담죠. 음, 염산이 자, 이렇게 어, 암모니아 같은 거는 이런 플라스틱 병에 담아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이런 염산 같은 거는 유리병에 담습니다. 예, 그만큼 유리는 굉장히 안정적이라서 오히려 클리닝 하기가 쉽습니다. 자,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유리는 굉장히 안정적인 물질이에요. 염산을 보관할 정도로. 그래서 유리에 뭔가 이물질이 묻었을 때는 케미칼로도 충분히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에 이렇게 묻었을 때 한 세 가지 정도, 물론 방법이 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간단하게 지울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약품으로 지우는 거예요. 앞서서 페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쭉 정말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각 페인트에는 신너라는 게 존재합니다. 라카를 녹일 수 있는 건 라카 신나죠. 그럼 유리에 라카가 묻었잖아요. 라카 신너로 닦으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 중에 에나멜이 가장 약하고, 어, 그 다음에 라카, 그 다음에 우레탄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유리에 라카가 묻었다 그러면 에나멜 신너로는 안 지워집니다. 한마디로 아세톤으로는 이거를 지울 수가 없어요. 하지만 라카 신나로는 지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라카보다 더 강한 우레탄 신나, 우레탄 신나로도 이걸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라카 신나로 한번 지워볼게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자, 라카 신나는 이런 시너, 라카라고 돼 있죠. 요런 거를 구매하셔서 하셔도 되고, 아, 페인트 가게 가셔가지고 라카 신나 주세요 하면 라카 신나를 줍니다. 그거 쓰셔도 됩니다. 자, 이런 작업할 때는 버려도 되는 그런 수건을 쓰십시오. 그리고 신너류들은 피부에 닿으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피부가 뭐 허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꼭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신너를 묻히실 때는 너무 도장면에 가까이서 묻히다가 도장면에 신나가 떨어져서 좋을 거 하나도 없겠죠. 이렇게 묻혔습니다.
그래서 신너 작업하실 때는 꼭 장갑을 끼고 하시고 냄새도 가급적이면 안 맡는 게 좋습니다. 몸에 좋지 않아요.
이렇게 지워지죠.
자, 이 부분 지금 페인트를 살살살살 문지르면 얘가 신너에 살살 녹으면서 지워집니다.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굉장히 빠르죠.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레탄, 우레탄이, 자, 요거는 우레탄 신나인데, 어, 라카가 우레탄보다 약한 놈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우레탄 신나로 라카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레탄 신나는 굉장히 강한 놈이기 때문에 도장면에 절대 안 닿게 하셔야 돼요.
물론 기존 도장이 뭐 경화가 다 된 상태이기 때문에 뭐 닿는다고 바로 녹거나 그러진 않지만 안 닿는 게 좋다, 그런 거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카가 묻었을 경우에는 라카 신나, 우레탄 신나 되죠. 에나멜, 라카, 우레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나는 화학적인 방법이 싫어, 뭐 도장면에 튀면 위험할 수도 있고 해서 나는 물리적인 방법으로 지울 거야 했을 때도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철솜 쓰세요. 자, 이런 철솜 쓰시면 되는데 철솜도 많이 필요 없어요. 요 해봐야 뭐 천 원 이렇게밖에 안 합니다.
자, 요만큼 자르셔가지고 자, 이런 부분 지워줄 건데, 그냥 철솜으로 그냥 때려 문질러 버리면 유리에 스크래치가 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윤활을 주셔야 돼요. 윤활제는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뭐 이런 다이마스터, 광택오일 요런 거 쓰셔도 되고요. 아이, 나는 이런 거 없어 하시면 이런 거 쓰셔도 됩니다. 요게 뭐냐면 카놀라유, 카놀라유, 우리가 계란 후라이 해 먹을 때 쓰는 거, 요런 거 쓰셔서, 그러니까 유리와 철솜이나 뭐 어떤 연마제를 쓰시든 약간의 윤활을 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카놀라유로 쓰겠습니다. 나중에 세차를 하면 되니까요. 자, 이런데 철솜 조금 해가지고 그냥 문지르시면 돼요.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죠. 요렇게. 유리는 괜찮습니다. 예, 유리에 묻은 건 지우기 쉬워요. 지금 지워졌죠? 물론 신나보다 조금 더 문질러야 되지만 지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금방 지워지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두 번째 방법과 사실상 원리는 똑같아요. 뭔가 물리적인 가압을 해서 지우는 건데, 면도칼 있죠. 단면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요런 공구 있으시면 좋습니다. 요런 거 알리 가면 몇천 원 안 합니다. 요런 거 쓰시면 물론 차에도 쓸 수 있고요. 우리 욕실에 뭐 샤워 부스 있죠. 그런데 엄청나게 많이 낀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렇게 스크래퍼로 긁어낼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거 있으시면 좋고, 아이, 나는 뭐 이런 거 몇 번 안 쓸 거니까 필요 없어 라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이런 단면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장 구하기 쉬운 요 단면도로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작업할 건데 단면도도 마찬가지로 윤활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윤활은 뭐 식용유 쓰셔도 되고, 윤활을 좀 준 다음에 뭐 이런 게 정 없으시다 하시면 카샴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윤활을 약간 주시는 게 낫다. 그게 포인트라면 포인트죠. 자, 여기부터 좀 가까이 찍어야 되겠네.
어, 철솜과 다르게 단면도를 하실 때는 약간 각을 줘서 어, 너무 세게 안 하셔도 되고요. 살살살살 긁어내시면 굉장히 빠르게 긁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긁어내고도 남은 게 있으면 그 유막 제거하는 산화세럼 있죠. 그런 걸로 마무리 정리하시면 깔끔하게 됩니다.
이거를 일자로 세우지 마시고 살짝 눕혀서 이렇게
살살 문지르시면 되고, 어, 단면도는 철솜하고 다르게 어, 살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다고 뭐 스크래치가 나고 그러진 않아요. 오히려 뭐 커터칼, 커터칼도 되긴 되는데 커터칼이 스크래치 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차라리 단면도로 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더 빠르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유리에 페인트가 튀었을 때 할 수 있는 작업 방법 몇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뭐 이것 말고 방법도 많죠. 혹시 뭐 광택기 있으신 분들은 제가 얼마 전에 유리 스크래치 난 거 잡는 거 보여드렸었죠. 그런 방법으로 기계로 밀어버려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다이 마스터니까 디아이와이로 할 수 있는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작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도장면에 페인트가 튄 거 잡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리는 굉장히 쉬워요. 도장면은 좀 까다롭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